언제 어디 갔나요? 어디 갔나요?
자, 지금은 금화 이상 분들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금화 이상 분들. 일단 열고. 일단 멸망전 간다. 지금 1대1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할 겁니다.
완전히.
3판 2선. 아니. 아. 다음. 규태야, 넌 5판 3선이다.
형, 실력 어느 정도죠?
아, 최대로 해. 준비, 시작.
어.
나가.
오. 앞에 애들이랑 다르진 않으면 형이 나가 그냥.
준비,
먹어?
규태자 이기면 1억.
시작.
오, 뭐야?
이제 시작이야.
예?
준비, 시작.
어?
아니, 뭐 이런 X밥들밖에 없어, 한국에. 아.
아, 뒤졌다 진짜로.
준비, 시작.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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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뭐야?
진짜. 1억. 준비, 시작.
이거 이거
시작.
한때 천재딜러 김.
준비, 시작.
야, 이거 인공킹 이긴다.
<laughs>
내 오른팔 건다. 봐봐, 내 오른팔 걸게.
아니 도현이 이긴다 이거.
나가.
게임 저 영어 못 거요.
예.
화이팅, 화이팅! 우정님 화이팅!
죽었는데요?
우정님!
에, 힘내고 있어.
저건 능욕!
나가!
하죠.
우진님, 이거 보이시죠? 스프레이 움직이는 거.
저 이거 보이세요? 새로운 탄.
이거 뭐야?
오, 오씨.
탱커는 뭐다? 무빙 머리 싸움이다.
오씨. 오씨. 오씨.
레킹볼 좀 뭐야?
오씨. 나가.
시작.
화이팅! 형, 화이팅!
나가!
어?
시작.
형, 샷 다시 한번 해볼까?
너 맞았어 한데.
나가! 준비 시작.
일단은 오케이, 시작. 탱커와 딜러의 차이는 일단 센스가 중요해. 가까이 붙는다.
아이씨, 아이씨.
일단은 탱커는 센스 싸움. 탁! 이게 탱커.
두둥탁. 금화 랭커 승률 80%로 찌바르고 왔거든요.
필요합니다.
마지막 보스가 남았네요. 지면
아, 저 잠깐 손 좀 풀고 와도 되나요? 저 지금 마크만 4시간째 하고 있거든요?
아유, 풀고 오세요. 예, 긴장되시는구나, 그래도.
아, 예, 그만.
아이고.
아, 예, 지금 조동아리 좀 있으면 조용해지실 텐데, 아, 5분만 기다리세요.
예, 예. 쫄았어. <laughs> 쫄았어. 잊었어. 쫄았어, 쫄았어. 선생님?
아이고, 그냥 뭐 차징 전환 뻔했어요.
아, 이거, 그리고 위도우, 이거, 위도우전 하는데, 헤드 아니거든요?
예.
차징 헤드전 아니거든요? 저희는 모든 경우의 수를 하기 때문에 독도 써도 되고요. <laughs> 괜찮으세요?
위도 1대1이 아니라 누가 더 이제 더럽게 플레이를 하냐라는 걸 이제 하자는 거죠?
아니죠, 아니죠. 위도 1대1이죠. 어떻게 보면은. 실전 위도 1대1이죠.
아, 그 뭐 하세요. 일단은 저는 조준선 없이 할게요.
네.
저는 조준선 없이 할게요.
네. 아니, 조준선 이씨 하세요. 왜 그러세요?
아, 싫어서 그래요.
아, 이거 또 없이 해가지고, 진 다음에 괜히 보험해가지고 어떻게든 한 번 더 기회 받으려고.
아, 하다가 안 될 것 같으면 조준선 만들게요.
아, 예, 예. 그러세요, 그러세요.
빨리 끝내고 자러 가야겠다. 어허허허.
그냥 조준선 끼시는 게 나을 텐데. 이거 7전 4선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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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준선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뭐 빼달라는데 뭐.
미안해서 그래요. 예?
어, 씨.
3대 0이신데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아니. 집중 안 하고 있었는데. <clears throat>
자, 어디까지? 아,
그 일단 1세트는 제가 이긴 건가요?
자기야 뭐야.
아, 예, 그럼 3세트까지 하죠.
2세트 먼저 따면 이기는 건가요?
아, 예, 예, 그죠, 그죠.
아, 예, 예.
그렇게 해야죠.
장전 완료.
아우씨. 어떻게 해요?
아이씨. 2인가요? 2대1인가요?
힐 드셨구나?
못 맞추셨잖아요.
<laughs> 아니, 2세트 끝났어요. 예, 2세트.
아니, 맞췄으면은 뭐, 아, 죄송합니다 하겠는데.
아, 예, 아, 예, 예. 그냥 물어본 거예요, 그냥. 아, 마지막 판 헤드 차징 룰 넣고 할까요?
아,
놓치지 않아.
뻔하죠? 어디로 올지 뻔하죠? 여기죠? 그죠? 아,
하하.
장전.
천재 어디 갔나요? 어디 갔나요?
나가!
아, 이거 천재 딜러가 아니라 퇴물 딜러인데요, 이거. 예, 그 다음에 만나시면은 오버워치 얘기 하시기만 해봐요.
아, 예. 먼저 끝낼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네네네.
고생하고 좋은 자리, 좋은 만남 나중에 한번 하자.
네. 네.
그래, 그래.
특히 20살 새끼가 형한테 하는 말이 뭐야, 저게. 마땅히 새끼들 들어와.
형, 나 그.
장전.
아! 왜 안 맞아? 아, 뭐야! 너 마스터 아니지?
형 친척 원할게.
두둥탁. <clears throat> 다이아, 아, 다이아까지 갈 수는 없는데. 아, 다이아 들어오세요. 진재야 반갑다.
반갑다요.
네가 다이아 왕이냐?
그렇지. 데리고 오자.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좀 맞춰봐. 긴장감이 아예 안 들잖아.
와!
놓치지 않아.
들어와!
맞춰봐. 긴장감이 아예 안 들잖아.
아, 탱커 해줬네. 아, 도현이야! 같은데.
하고 싶은 말 있어?
형 연습해. 형 다이아 와야 될 것 같아. 다이아 와야 될 것 같아.
오랫동안 사귀었던 내 친구야, 석별의 정 잊지 못해 가야만 하는가. 그자 잘 가시오 잘 있으오 서로 손 눈물도 흘리네.
여러분들 이제 저는 앞으로 천재 딜러가 아닌 그냥 광대 딜러, 뭐 광대 오버워치 유저 그냥 이렇게 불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